안녕하세요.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2025년 초부터 국외에 좋지 않은 소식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LA 화재는 연일 확대되고 있는 모양새며 중국 독감 대유행도 많은 사람들을 걱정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가 단발성으로 끝난다면 주가에 크게 영향을 주지는 않겠지만 장기화된다면 좋든 싫든 한국장에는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왜 네온테크를 살펴봐야 하는지 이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이 기업의 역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는 드론 경쟁력 우위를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기존에 영위하던 반도체 및 전자부품 사업 역량을 기반으로 산업용 드론 분야 기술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는 기업이죠. 우리는 여기서 이 기업이 국내 최초로 고중량 드론 비행 인증을 획득했다는 사실을 주목해야 합니다. 고중량 역량이 있다는 사실은 결국 많은 물자를 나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이는 결국 미국 LA에서 발생한 산불 현장에서 많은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는 것을 뜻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같은 논리로만 LA 화재에 연관돼 있다고 보기는 힘듭니다. 그렇다면 왜 이 기업을 더욱 주목해야 하는지 보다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온테크는 2021년 8월 소방용 드론 운용 특허를 취득했습니다. 화재를 진압하기 위해선 골든타임 7분 내 현장에 소화탄을 투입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회사는 이 같은 활동을 할 수 있는 소방 통합 솔루션 역량을 보유한 상황입니다. 바디 냉각 기능, 화재 감시, 소화탄 투하 역량까지 총체적인 역량을 갖췄기 때문에 꽤나 뛰어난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왜 LA 화재가 제대로 잡히지 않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대규모 산불이 발생함에 따라 수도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지 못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네온테크와는 크게 상관이 없는 분야입니다. 다만 LA에는 언덕 지형이 많은 관계로 소방차와 같은 여러 소화시설이 투입되기 힘든 상황입니다. 상대적으로 경사각이 크고 좁은 지역은 결코 여러 소방차가 투입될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이 소화탄 투하 역량이 있는 네온테크가 주목받게 될 가능성은 매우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네온테크는 2024년 10월 미국 노스다코타 주정부와 무인이동체 협력 MOU를 체결한 바 있습니다. 이 MOU의 목적은 기술 교류와 공동연구 프로젝트 개발, 기업 간 협력 및 투자 유치 등의 목적으로 진행됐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결국 드론의 목적은 방산 또는 방역으로 목적이 한정돼 있습니다. 이미 노스다코타 주정부와 협력하고 있는 네온테크로서는 미국 내 다른 주와의 협력을 진행할 가능성 또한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명진 네온테크 사장 역시 이 MOU를 기반으로 미국 3, 4개 주와 추가로 네트워크를 구축해 사업을 진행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즉, 긴급한 상황에 이미 어느 정도 네트워크를 구축해온 네온테크가 주목받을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외에 중국 독감 대유행의 세계가 혼란스럽다는 사실도 인지하셔야 합니다. 독감이 유행하게 된다면 결국 코로나19 키트 관련주 또는 치료 관련주가 주목받게 됩니다. 다만 이와 함께 마스크 관련주 또한 체크하셔야 합니다. 이 회사는 단순 마스크를 제조 판매하는 기업이 아닙니다. 마스크 제조 설비를 제작해 판매하는 기업입니다. 다시 코로나19 관련 불안감이 증폭된다면 전 세계 많은 기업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마스크 생산에 열을 올릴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네온테크는 주목받을 수밖에 없고 저는 이런 요소를 모두 고려해 투자를 진행하는 것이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LA화재 그리고 독감 및 코로나19 우려에 따른 현황을 살펴봤습니다. 미국의 중국 견제가 심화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꾸준히 네온테크에 대해 집중해야 합니다. 또한 여전히 독감, 코로나19 리스크도 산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신경 써야 합니다. 안정적인 포트폴리오 구축해 놓으시고 이런 기업은 모멘텀 위주로 챙기시는 게 좋다고 저는 봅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